현대어 성경 히브리서. 이 편지를 쓴 사람이 누구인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저자의 목적은 뚜렷합니다. 곧 그리스도교만이 완전하고 유일한 궁극적인 종교이므로 이 편지를 읽는 이들은 모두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만을 바라보고 언제나 그리스도 안에 살며 믿음을 바로 세워나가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특히 11장과 12장에서는 하나님의 약속 외에는 의지할 바 없는 어려운 처지에서 위대한 믿음을 지켜낸 영웅들의 생애를 본보기로 들어 그들의 한결같은 믿음과 인내를 본받으라고 권고합니다. 이 편지 속에서 우리는 줄기차게 흐르는 믿음의 물줄기를 새삼 발견하게 됩니다.